퇴근 후 우리 집 바닥은 여전히 전쟁터죠. 쌓인 먼지, 끈적임에 한숨만 나오신다고요? 이제 그 고민 제가 끝내드리겠습니다. 바로 로보락 Qrevo Curv 로봇청소기. 당신의 삶의 질을 바꿔줄 혁신 그 자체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미친 장점. 75도 온수 물걸레 세척에 45도 온풍 자동 건조 기능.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늘 뽀송하고 위생적인 걸레로 청소 가능. 냄새, 곰팡이 걱정 없이 뽀득한 바닥을 매일 만끽하세요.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어요. 아주 미세한 입자는 가끔 놓치기도 하고 참고해주세요. 그래도 머리카락 엉킴없는 브러쉬, 7주 자동 먼지 비움까지. 이 가격에 이 성능은 진짜 역대급입니다. 이제 청소는 로보락 Qrevo CURV에게 맡기고 당신은 편안하게 쉬세요. 지금 바로 채널 링크에서 만나보세요.
아직도 청소에 지쳐요? 이제 로보락 Qrevo Curv가 마법을 부립니다. 75도 온수물걸레의 자동 건조, 손 안 대고 매일 뽀송한 새바닥, 이건 미쳤어요. 무조건 사세요.
다음엔 더 기가 막힌 제품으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